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리산 취본아입니다. 오늘도 송이 채취하러 왔는데 명절 때 인터넷이 고장나서 며칠간 작업을 못 해가지고 동영상을 못 올리고 잔뜩 밀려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부터, 어제 고쳐가지고 오늘부터 작업을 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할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송이가 반토막이 나버렸어요. 송이가 안 나. 아, 이 잡버섯이만 이거 기능이, 아, 이런 것만 올라와서 골치 아픕니다. 이거 오늘 송이 농사 베레스. 어제 이 자리가 안 올라왔는데 밤새 아이고 달팽이 묻고 벌레 묻고, 이거 비가 와도 와도 너무 많이 오니까 송이 자체가 이상하게 자라버립니다. 예, 이거 봐요. 이 A급이 여기 달팽이 묻고, 이거 벌레 묻고, 이거 팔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 C급으로 팔아야지. 아, A급이 졸지에 C급이 돼버립니다. 아, 이거 여기서 조그마한 것들이 올라오고 있네요. 저기 하고 세 개. 내일 채취해야 될 것 같아요. 패스. 여기는 시골이 돼서 산골이 돼가지고, 에이스를 불러도 서울도 그런 건지 대도시도 그런 건지 여기만 안 오는 건지, 아이고 어제 와서 고쳐주더라고요. 어렵습니다. 어려워. 그래서 유튜브 제작도 못하고 그냥 편집도 못하고 그대로 취본아답게 계속 술만 먹고 명절을 보냈습니다. 끝나고 송이 채취는 매일 했고요. 송이 채취는 매일 했고, 하여튼 앞으로 영상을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또 밑에도 있는가 본데 잘 뽑아야 되겠다요. 네. 위에 거는 여기 어제 전혀 기미가 안 보였던 데인데 오늘 올라왔습니다. 어제 내가 유심히 여기 자리를 봤는데 기미가 안 보였었는데 오늘 올라왔네요. 댓글 안 건드리게.
에헤, 또, 아, 이런 진짜 참 올해 달팽이가 또 이거 이렇게 또 무겁네요. A급인데. 참, 이거 살 수가 없어. 이놈의 새끼들 때문에. 에휴, 참, 씨. 여기 보이면은 그냥 나무꼬쟁이로 쿡 찔러갖고 못 움직이게 만들어 놔야 되는데, 나쁜 놈들이 꼭 A급만 골라서 그렇게 손을 본다니까. 에이. 비가 올 가을은 와도 와도 너무 많이 와서 이 송이 농사가 작황이 안 좋을 것 같아요. 비도 많이 온 데다가 또 뭡니까, 날씨까지 더운데, 예? 이 포자들이 제대로 활동을 하겠습니까? 아, 작년 그치 상황이 안 좋은데도 10kg씩 4, 5일을 땄고 송이를. 근데 올해는 10kg 딱 한 번, 그리고 7, 8kg가 몇 번 있어야 되는데 4, 5번 있고 그래야 되는데 딱 10kg 한 번 채취하고 그 다음날 바로 6kg대로 떨어지더니 어제는 4kg. 그리고 송이가 안 보여요. 오늘은 더 적을 것 같아. 양이, 수확량이. 이거 앞으로 얼마나 날씨가 받쳐줄란지 모르겠지만은 오늘 송이 농사는 별인 것 같아요. 별이었어요. 별이었습니다. 비가 와도 와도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어떻게 도리가 없어요. 이렇게 간간히 하나씩 지금 한참 나와줘야 될 텐데 어쩌다가 어쩌다가 하나씩 이렇게 보입니다. 나무 뿌리에 그냥 치여가지고 어렵게 올라오네. 땅이 좋은 데는 젖어가지고 송이가 자랄 수도 없고, 올해는 송이가 힘든 상황입니다.
아따, 그놈 잘 커졌네. 예? 잘 커졌어. 예? 잘 커졌어. 에, 또 먹었네. 이 달팽이 난 놈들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조금 먹었어. 여기는 제가 관리한 산이고, 이 너머에 철조망 너머에 여기는 송이가 몇 꼬타리 안 나는데, 그래서 여기까지는 정리를 안 했습니다. 네, 1년에 송이철에 한두 번 가지고 홀딱 핀 거 몇 꼬타리 따오는 데입니다. 아, 근데 오늘 한번 가볼게요. 이 앞에는 한 10코타리를 처음으로 <laughs> 나봤자 한두 코타리 나는데, 올해는 이상하니 그냥 제일 높은 지역인데 여기서 한 10코타리를 채취해 갖고 왔습니다. 확실히 방치한 데하고 관리한 데하고 다르죠. 여기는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사람 빠져나가기가, 아이고, 예전에는 이런 데서 송이 채취를 했습니다. 요 지금 저 밑에 관리하고 있는데, 아, 이게 이 버섯이요. 뭔 버섯인지 모르겠네. 요거 위에는 뿔겋고, 요거 뭐 작거리 무는 버섯이라 그러던데, 이런 데서 송이 채취를 했는데, 아, 예, 본격적으로 관리를 하다 보니 좋은 환경에서 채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캔 건데 뿌리가 가로질러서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컸습니다. 참, 이것도 대단한 생명력이네. 예. 이런 송이도 있습니다. 송이가 이렇게, 예? 니은자로 올라왔습니다. 예. 아, 참, 이런 것들은 진짜 질긴데, 예, good입니다. Good. 예, 참 대단하네.
이 낭떠러지에 송이가 있어갖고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아이고, 위험천만하네. 이게 송이가 나던 데라서 자리를, 세 꼬타리가 있네. 여기 세 꼬타리가 있어. 이런데 송이 하나 갖고 사람을 살떨게 만들어. 네 꼬타리다. 지금 불 피우라고 놔둬야 되겠다. 째까는 오늘 적구만. 아우 씨. 오늘 불 피우라고 놔둬야 되겠어. 불 피워서 저 밑으로 날리라고 분이. 어이구, 뭐 뚝 끈다. 뭐 두께. 자, 해마는 겁니다. 아이고 참. 여기도 이건 대가 제법 굵어. 허허. 어제 없었는데. 여기도 에이, 뿌리에 벌레 하나 먹었네. 아, 위험천만합니다. 어이구. 요거 오늘 수확량입니다. 반토막 났습니다. 한 10kg씩 나오던 데인데 오늘 5kg가 조금 안 되네. 조금 안 돼. 저기 뭐야, 쌀이하고 빈 것까지 합치면은 딱 5kg 되겠네요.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